이웃들이 피해자의 집 근처에 숨겨진 끔찍한 진실을 밝혀낸 이유는? 이웃들의 출몰 숨겨진 진실은 무엇인가? 일. 반복되는 불쾌한 상황. 최근 피해자의 집 근처에서 이상한 일이 반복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웃 주민들은 특정 시간대에 자주 출몰하며 피해자에게 불쾌한 말과 행동을 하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이들 중에는 할머니, 대학생 아이들까지 포함되어 있어 이웃 주민 대다수가 가해자라는 사실이 더욱 두렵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조직적인 스토킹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남녀노소 가리지 않는 다양한 이웃들로부터 죽어라는 음성이나 상스러운 욕설 등 심각한 심리적 폭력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쳐 만연한 문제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이 다양한 가해자의 존재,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는 사람들은 특정 집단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인천공항과 같은 대규모 공간에서도 심지어 해외에서는 이와 유사한 경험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가해자들은 모든 연령대에서 나타나며 매우 어린 아이들조차도 이러한 행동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종종 거리에서 피해자를 조롱하거나 괴롭히는 행동을 하며 피해자에게 상처를 입힙니다. 이런 행동은 단순한 우연이나 한 개인의 감정적 반응으로 한정되지 않으며 여러 측면에서 조직적인 움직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즉, 이웃 사람들이 피해자를 괴롭히는 이유는 단순히 개인적 적대감이 아니라 더 큰 시스템의 일부로 작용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삼. 환경에서의 괴롭힘 소음과 말. 사회적 괴롭힘은 단순히 거리에서의 소음에 그치지 않습니다. 피해자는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발생하는 생활소음 속에서 불쾌한 말들이 섞여 들려오는 경험을 하며 이는 고통을 가중시킵니다. 이런 특수한 장비를 통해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더욱 어렵게 만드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 또한 조직 스토킹의 일환입니다. 사. 뇌파 생체 실험 심각한 위험 요소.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